네, 여기는 서울 공릉 볼링센터입니다. 2016 브런스윅 아마존 수족관컵 SBS 프로볼링 대회 시즌 개막전 안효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자 개인전 박종수 선수와 어영준 선수의 대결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이 두 선수의 대결, 이제 남자 경기 중에서도 이제 꽃 중에 꽃인데요.
하이라이트죠.
예, 하이라이트인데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2007년도 우승 이후에 성적이 부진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각오로 절치부심한 박종수 선수죠.
예.
드디어 2014년부터 결실을 맺게 되었고요. 7여 년의 공백기를 딛고 재기에 성공한 박종수 선수, 그리고 2013년 우승 이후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영준 선수의 대결은 정교하게 컨트롤 볼링을 하는 박종수 선수와 힘을 앞세운 파워볼링을 하는 어영준 선수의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누가 초반전의 기선을 제압하느냐, 자기 것으로 게임을 만들어 가느냐가 승리의 중요한 관건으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통산 6승의 박종수 선수, 그리고 2013년 KPBA 컵 우승을 차지했던 어영준 선수, 이 두 선수의 대결이 벌써부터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프로 경력에서는 뭐 이미 어영준 선수도 14년, 박종수 선수가 21년. 자, 뭐 이 얼굴로 봐도 예, 베테랑임을 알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나타나죠.
<laughs>
박종수 선수 같은 경우는 자세, 스윙폼을 완전히 바꾼 후에 작년부터 서서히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어요.
예.
작년에도 TV 파이널의 결승전까지 올라가서 제 기억으로는 최원영 선수와 대결을 했는데 8프레임까지 줄곧 앞서가다가 9프레임에서 스플릿을 만들어내는 바람에 마지막에 최원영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내서 극적으로 역전을 당해서
예. 예.
오늘 본 대회를 즐겨주시기 위해 자리하신
준우승한 아쉬운 경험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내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을 딛고 다시 TV 파이널에 진출한 오뚜기 같은 면모를 보여준 박종수 선수예요.
본 대회 공동 메인 스폰서이신 주식회사 삼호무역 노현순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선수들이 중간중간에 이제 그 홈을 바꾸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침 내빈 소개가 먼저 있는데요.
3호 아마존 대표이사시죠.
본대회 공동 메인 스폰서이신 주식회사 브론코
스폰서이시고 노현순 대표이사님.
예.
변종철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브런스윅 코리아 이번 대회 공동 주최 측입니다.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변종철 이사님이시죠.
예.
김원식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김원식 회장님 지금 소개되고 있고요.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김기환 고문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예, 항상 많은 일을 하시는 김기한 고모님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프로볼링협회
호탕하신 성격이죠.
<laughs>
한혜자 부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예, 프로볼링협회 홍일점이신 한혜자 부회장님.
이어서 이번 대회 800 시리즈를 기록한 선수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또 시상식이 이어서 있겠는데요.
시상은 800 시리즈 시상금을 협찬하시는 한혜자 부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800 시리즈, 800 시리즈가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매 경기 3게임 연속해서 그 점수가 800점을 넘는 것을 800 시리즈라고 하는데 그것이 퍼펙트보다도 더 어렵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예.
지금 800 시리즈에 이승남 선수가 남았는데 이승남 선수가 첫 게임에서 277점, 그 다음에 퍼펙트, 그 다음에 267점을 쳐서 844점을 쳤어요.
<laughs> 예.
아, 높은 점수죠.
세 게임에 840점을 기록한 이승남 프로에게 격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가능하군요. 예. 자, 이 볼링을 사실 이제 뭐 대중화되어 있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긴 하지만 200점대를 넘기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이었는데 예전 같으면요.
쉽지 않죠. 그렇죠.
이것으로 800 시리즈 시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200점을 세 번이나 넘기고 그 총 합산 점수가 800점이 넘는다. 대단한 기록 아니겠습니까?
쉽게 생각하면 세 게임에 퍼펙트를 치면 900점이에요. 거기서 100점밖에 안 빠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게 얼만큼 어려운지는 상상이 가죠.
예. 예. 제가 한 100점 정도 치거든요. 예.
<laughs> 그러면 세 게임 토탈 퍼펙트네요.
<laughs> 아, 그 정도 빼면 되는데.
이번 대회 마지막 경기 2016 브런스윅 아마존 수족관컵 SBS 프로볼링 대회 남자부 챔피언 결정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그 정도로 정말 어렵게 기록이 나오는 이 800 시리즈인데 이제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남자 개인전 결승 경기 박종수 선수와 어영준 선수의 대결이 펼쳐지겠습니다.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7년 만에 개인 통상 7승에 도전합니다.
자, 한 명 한 명 소개를 먼저 해드릴 텐데 박종수 선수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네르 소속의 박종수 프로를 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개인 통상 2승에
집념의 사나이예요.
예,
도전합니다. 퍼펙트 코리아 소속의 어영준 프로를 소개합니다.
7년 동안 우승이 없었어요. 그러면 포기할 법도 하거든요. 지금 볼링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볼링장 운영에 전념할 수도 있는데 한 번도 볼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연습을 매진한 박종수 선수, 어영준 선수 힘 있는 선수죠.
예, 예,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손목 힘이 대단한 선수예요.
예, <laughs>
외모에서 풍기듯이 천하장사의 면모가 확연히 드러나는 힘의 구질을 구사하는 어영준 선수.
예, 그렇습니다.
자, 한번 흥미진진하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최근 우승이 2007년, 프로 경력 21년의 박종수 선수 첫 번째 투구 준비하겠습니다. 첫 투구는 스트라이크로 장식합니다.
아, 13 포켓 정확하게 진입하는 박종수 선수.
네,
지금 박종수 선수가 쓰는 볼이 우레탄 볼이거든요.
예,
우레탄 볼의 그 재질을 얘기하는 건데 회전력이 많지 않고 하드볼보다는 많고 소프트볼보다는 적은 중간자적인 볼인데 지금 레인이 많이 돈다고 생각하고 우레탄 볼을 꺼내들었어요.
예. 이어서 어영준 선수 밀어보는데요. 첫 번째는 두 핀 남았습니다.
밖으로 내서 앵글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13 포켓까지 들어오기가 조금 버거운 그런 회전력을 지금 만들어냈어요.
예. 자, 지금 2번, 8번 핀 남았거든요. 자, 여기서
어영준 선수 손목의 힘으로 인해서 볼을 들어올려서 lofting 볼을 구사하는 선수인데 이것을 일반 선수들이 따라하다가는 손목 부상을 당하기 십상인 그런 어영준 선수만의 스윙폼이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나 쉽게 할 수 없는 스윙폼, 자기가 독학으로 만들어낸 스윙폼이에요.
예. 예. 스페어 처리를 해냈고요. 자, 결승 경기이니만큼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Lofting 볼을 구사하고요. 그리고 중약지를 많이 걸어서 회전력을 헤드 부분에서 만드는 선수의 제1관건은 그만큼 스피드가 동반돼야 된다는 것이 따르는데 어영준 선수는 그 스피드를 힘으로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두 번째 프레임. 아, 이번에는 4핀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양쪽 레인 다 레인 파악이 정확하게 되지 않은 상황에서 13 포켓에 얇게 진입을 하고 있는데 분명하게 지금 여자 단체전, 여자 개인전 그리고 이벤트 경기, 남자 단체전을 통해서 레인 변화가 분명히 일어났거든요.
예.
지금 선수들이 해야 될 상황은 연습 경기를 통해서 또 경기 초반에 레인 변화에 빨리 대처하는 것이 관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스페어 처리. 어영준 선수가 두 프레임 연속 스페어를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자, 이제 박종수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선수가 바로 이 새롭게 또 드러난 이은비 선수잖아요.
그렇죠.
예.
이은비 선수, 미스 코리아 선수.
박사기도 하고요. 더블입니다.
약간 부족한 듯 했는데 그게 스트라이크로 연결됐고요. 지금 박종수 선수의 스윙폼을 보더라도 여자 선수 김우정 선수와 비슷한 어프로치 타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박종수 선수도 지금 4스텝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4스텝으로 바꾼 선수들이 한 박자, 한 발자국 줄이는 대신에 그만큼 템포도 늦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박종수 선수도 김우정 선수와 같이 템포가 약간 느린 어프로치 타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자, 지켜보고 있는 어영준 선수. one step 이후에 터키! 터키! 10번 핀이 남았습니다.
여기에서 10번 핀까지 넘어갔다 그러면 박종수 선수는 정말 이것은 돈으로 줄 수 없는 그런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서 터키로 연결이 되는 것인데, 지금은 실제 5번 핀이 메시지 핀에서 넘어진 것만 하더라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아, 예. <laughs> 자, 본인도 못내 아쉬워해서 끝까지 한번 지켜봤었는데, 네, 역시 정확하게 커버를 하고 있는 박종수 선수.
<laughs> 팔로스루를 끝까지 올리지 않고 회전량을 줄여서 10번 핀을 처리하는 그런 기술을 보여줬습니다.
네,
이제 어영준 선수 손목에 의한 스냅으로 인해서 앵글을 만드는 어영준 선수의 힘있는 파워볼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하, 이번에도 3개의 핀이 남았는데요.
조정을 너무 많이 봤어요. 지금 첫 투구, 두 번째 투구가 13 포켓에 다 얇게 들어갔거든요.
예.
그래서 나름 이제 조금 깊게 진입을 시킨다고 시도를 했는데 그것이 좀 과했어요. 그래서 13 포켓에 정확하게 들어가지를 못하고 두껍게 들어가서 지금 잔여핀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일단은 스페어 처리는 했고요. 글쎄요, 앞선 경기들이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레인 조건이 좀 바뀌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바뀌었다고 봐야죠.
예. 자, 그런 걸 지금 어영준 선수가 다 파악하지 못했을까요?
선수들은 미리 들어올 때 작전을 짜고 들어옵니다.
예.
레인 변화가 어느 정도 될 것이라는 걸 예상하고 이런 상황에는 내가 어떤 볼을 매치하겠다든가 아니면 타겟과 스탠스를 어떻게 조절하겠다든가 하는 작전이 세워져 들어오거든요.
예.
그때 부딪혀서 생각을 한다는 것은 늦는 것이고요.
예.
근데 지금 어영준 선수는 그 준비성이, 그렇죠, 스트라이크 나왔는데 어영준 선수 같은 경우는 그 준비성이 조금 아니면 작전에 미스가 있는지 확실하게 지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 이번엔 스트라이크.
지금 같은 경우도 13 포켓에 얇게 들어가서 핀 액션으로 해서 스트라이크 나왔거든요.
예. 네.
자, 이런 상황이 계속 연속된다는 것은 레인 파악이 정확하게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변화된 레인에 확실하게 잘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의 반증이죠.
예. 박종수 선수 갑니다. 스트라이크.
지금 볼 변화, 레인 파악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스피드까지 완벽하게 조절해서 완벽한 지금까지의 스윙은 가져가고 있어요.
예.
박종수 선수의 어프로치의 스텝 재밌죠? 나가다가 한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지금 박종수 선수.
처음에는 그냥 볼의 움직임 없이, 볼의 푸시 어웨이 다운스윙이 없이 볼을 들고 그냥 발자국만 두 번, 스텝을 두 번 뛰는 그런 동작으로 나가서 마지막에 잠깐 쉬고 하나 둘 셋의 <laughs> 스윙이 이루어지는 그런 독특한 폼을 가지고 있어요.
네. 자, 더블은 되지 않았고요.
정확하게 잘못 놓은 만큼 핀이 남았죠. 지금은 아웃사이드 쪽으로 좀 볼이 빠져나갔고요. 그로 인해서 1-3 포켓 진입에 실패했고, 그래서 세 핀이 남았습니다.
예.
이 부분 5번 핀이 남고 두 핀만 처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예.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스페어 처리가 중요한데요. 집중해야겠습니다. 오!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그런 상황이 그대로 연출이 됐는데, 빈번하게 일어나는 현상 중에서 하나예요.
예.
그래서 자신 있게 앵글을 만들어서 조금은 얇게 진입을 시키는 것이 좋은데, 심리상 조금 당겨놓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지금 남아있는 핀이 항상 남아있는 핀이 저 핀 배열에서는 그런 확률이 많았는데, 박종수 선수 이렇게 되면 핀으로 조금 앞서가는 상황, 4핀 정도 앞서가는 상황으로 지금 만들었어요.
예. 어영준 선수 한 핀 남았습니다.
어영준 선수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더블을 쳤으면 지금 한 프레임 도망가는 그런 역전을 확실히 하는 그런 상황인데, 기회를 지금 살리지 못하는 어영준 선수, 계속해서 자기의 포켓을 찾지 못하는 어영준 선수예요.
예. 예.
본인 지금 이마에서 땀이 흐를 정도로 지금 5프레임을 채 치지 않았는데도 지금 땀을 많이 흘리고 있거든요. 그런 정도로 지금 잘 풀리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커버를 했고요. 점수 차이를 한 자릿수대로 좁힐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그렇습니다.
예. 자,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양 선수들이 경기를 펼쳤고요. 현재 상황에서는 박종수 선수가 앞서 있긴 합니다만은 이 점수 차이는 충분히 좁혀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핀으로 4핀 앞서고 있어요.
예. 자, 과연 어영준 선수가 역전을 해낼지, 박종수 선수가 이 경기를 그대로 지켜낼지.
박종수 선수가 완벽하게 초반전을 끌고 가다가 5프레임째 스플릿을 만드는 바람에 완전히 분위기가 지금 공평하게 서로 똑같은 상황으로 지금 만들어진 상황인데, 어영준 선수가 이 기회를 살려야 돼요.
예.
지금 계속 얇고 있어요.
아, 한 핀 남았어요.
지금 어영준 선수 조정을 보지 못하고 계속 지금 상황에서 스피드로 아니면 또 컨트롤로 해가지고 1-3 포켓 진입을 시도를 하는데, 조금 늦게 볼 매치라든가 변화를 주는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자, 1.
지금 이런 정도면 빠른 대처를 했어야 되거든요.
예.
커버를 합니다. 자, 일단 5프레임까지는 점차가 5점 차로 일단 좁혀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예, 핀미스 한 핀으로 인해서 5핀까지 벌어져 있고요.
예.
지금 박종수 선수가 스플릿에 이어서 스트라이크로 만든다면 분위기를 전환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예.
그러지 못하고 계속 스페어 처리로만 간다면 루즈한 경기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픈 프레임 이후에 6번 프레임 들어가는데요. 10번 핀 남았습니다.
마지막 앵글을 만들어서 회전을 걸어서 그 볼이 1, 3, 5, 9핀 정도로 갈 정도의 회전력이 계속 살지 못하고 마지막에 가서 회전이 약간 풀리는 그런 걸로 해서 지금 링텐 현상이 일어났고요.
예.
지금 탭 상황이 벌어졌는데 박종수 선수 지금 초반전의 기세보다는 레인 변화에 따른 대처를 나름대로 스피드로 지금 커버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잘 맞아떨어지지 않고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자, 스페어 처리가 중요하겠고요. 부드럽게 처리를 했습니다.
박종수 선수는 대개 선수들은 스페어 볼 처리용 그리고 회전력이 적은 볼, 하드볼을 사용을 하고요.
예.
메인 볼하고 틀리게 사용을 하는데 박종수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초구볼과 스페어 처리볼을 같이 사용을 해요. 단지 틀리게 마지막에 팔로스를 줄임으로써 회전력을 줄여서 10번 핀을 쓰고요. 한 볼로 다 처리를 하는 지금 박종수 선수네요.
예. 자, 이제 이 스페어 처리 이후에 7번째 프레임 이어가야겠습니다.
누가 먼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치고 나가느냐가 관건인데 지금은 소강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두 팀 다.
자, 이어갈 수 있을까요? 박종수 선수. 안쪽으로 오는데요. 이번에 스트라이크입니다.
2% 부족한 1-3 포켓 진입. 그러나 핀 액션으로 해서 먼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분위기 쇄신을 하는 박종수 선수. 자, 지금 상황에서의 어영준 선수 따라가야 됩니다.
예.
같이 스트라이크로 맞불을 놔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여기에서 스페어 처리로 지금까지 했던 대로 1-3 포켓을 정확하게 찾지 못하면 어렵다 하는 생각을 듭니다.
예. 자, 기뻐했던 박종수 선수 스트라이크 반드시 필요한 어영준 선수입니다.
들어오는데요. 아하, 스플릿.
지금 어영준 선수가 어프로치 반 정도 앞에 서서 지금 스윙을 하거든요.
예.
그것은 그 볼 리턴 백 때문에 더 밑으로 좌측으로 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앞으로 가서 스탠스를 더 왼쪽으로 만들기 위해서 갔는데 보폭을 줄여서 4스텝, 5스텝을 밟으면서 볼을 넣는 특이한 상황으로 지금 변칙적인 상황으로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죠.
예. 차이가 일단 다시 벌어져 있는 상황. 아, 오호, 들어갔습니다.
오, 커버가 되네요.
아, 이 핀 액션을 통해서 10번 핀을 쓰러뜨렸는데요.
라인이 지금 없는 어영준 선수, 이번에 메이드를 시키지 못하면 어려운 상황이었었는데 그것이 그래도 메이드가 되는 바람에 같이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황까지는 만들었어요.
네. 아, 기가 막힌 이 액션이었어요.
지금 레인 변화로 인해서 어영준 선수가 판단하는 레인은 본인이 쓸 수 있는 라인이 정확하게 없다는 판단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꾸 왼쪽으로 치우쳐서 앵글을 만드는 그런 구지를 구사를 하는데, 자, 지금은 볼 되게 구애를 받지 않는 상황에서, 자, 어쨌든 간에 지금까지 한 번도 13 포켓에 정확하게 진입을 시키지 못하는 어영준 선수예요.
아, 어쨌든 한 핀. 예.
끝까지 앵글을 만들어서 자기 포켓에 만들지를 못하는 어영준 선수. 아, 이 정도로 조정이 안 될 정도로 레인의 변화는 아닐 텐데 본인이 뭔가 자기의 생각과 지금 볼 방향이 매치가 되지 않고 있어요.
예. 오늘 경기 컨디션은 썩 좋아 보이지는 않는 어영준 선수예요.
그렇죠. 표정으로 봐서도 경기가 풀리지 않으니까요.
예. 스페어 처리합니다. 자, 오늘 스트라이크도 한 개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어영준 선수고요.
지금 답답한 상황이 계속 연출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완전한 스탠스 변화보다는 볼 매치로 인해서 13 포켓에 조금 아웃사이더 쪽으로 올라가서 앵글을 만들고 아니면 타겟을 통과시키는 작전을 썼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어영준 선수 생각은 제 생각과는 완전히 틀려요.
예. 박종수 선수가 가겠습니다. 박종수 선수 그대로 더블을 기록하는군요.
한 발자국을 더 도망가는 박종수 선수.
예.
이것은 박종수 선수의 정확한 실력에 의한 스트라이크보다는 어영준 선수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을 준 그런 스트라이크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지금 팽팽하게 가는 상황에서 13 포켓에 얇게 진입이 됐는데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지금도 본인도 화이팅을 외치고 있는데 이것은 어영준 선수가 라인이 없다는 것을 박종수 선수는 같이 지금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이 편안하게 치더라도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많다는 것을 감지하고 자신 있게 스윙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심리적인 상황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차이가 더 벌어질까요? 그대로 터키를 만듭니다. 박종수 선수가
지금 박종수 선수가 액션에 의해서, 핀 액션에 의해서 4번 핀 넘어가서 굉장히 평상시 환호보다 더 힘찬 환호를 하는데 이 부분은 아슬아슬하게 넘어간 핀의 액션에 대한 환호도 있겠습니다만은 지난번 대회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원영 선수한테 9프레임에서 스플릿으로 해서 역전을 당했었거든요.
터키를 만들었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스트라이크. 자, 모처럼 만에 나왔습니다.
어영준 선수 마음을 비우고 그냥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 지금처럼 스트라이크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많죠.
예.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어깨가 편한 상황에서 자기 스윙을 하는 것이 관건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 것이 제일 급선무인데 지금 어영준 선수는 볼을 교체를 했어요.
예. 아, 한 핀 남았습니다. 파운데이션 프레임.
지금 볼 앵글이나 13 포켓 진입되는 각도가 아까보다는 훨씬 좋아졌거든요.
예.
그렇다고 보면 이 볼 매치 그리고 이 작전의 변화를 초반전에 빨리 가져가서 선택을 했어야 된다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지금 굉장히 늦은 경우가 있어요.
예.
마지막에 와서 볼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에 와서 볼 매치를 한다는 것은, 볼 매치를 바꾼다는 것은 큰 의미가 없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예.
조금 전에 스트라이크 나온 것도 볼 매치를 한 다음에 스트라이크 같은데,
자.
자, 앵글이 훨씬 좋거든요.
아, 높게 예, 쓰러뜨리면서 187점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조금 두껍게 들어가는 건 있지만 아쉽습니다.
글쎄요, 이제 이 마지막 프레임에서 한 번 정도 투구만으로도 이제 경기가 마무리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박종수 선수 같은 경우는 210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은 오버고요.
예.
마지막까지 어떻게 마무리를 잘 하느냐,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느냐 하는 것이고요.
예. 마지막 four bagger.
박종수 선수 작년에 아픈 물 딛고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7년 만에 지금 7승 대열에 올라가는 박종수 선수네요.
네.
아, 정말 대단하네요. 박종수 선수 모든 자세 바꾸고 하루에 최소 15게임 이상은 충분히 훈련합니다 하는 얘기를 하던데 일반 선수들도 15게임 소화하기 힘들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자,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을 것 같은데요. 5 bagger!
박종수 선수 마지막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박종수 선수 머리에는 지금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거예요.
예.
작년에 최원영 선수한테 아쉽게 진 기억, 그 부분이 항상 뇌리에 남았을 텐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완전히 씻어버리는
챔피언 것입니다.
예.
그러한 챔피언의 탄생, 박종수 챔피언의 샷에 대한 박수를 지금 보내주고 있어요.
마지막 샷을 정리하면서 자, 남자 개인전 결승 박종수 선수와 어영준 선수의 대결.
하였습니다.
박종수 선수가 아주 오랜만에 우승을 차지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 1기 박종수 선수 6승 이후 7년 동안 우승이 없이 저조한 성적을 거뒀었는데 모든 폼을 완전히 바꾸고 훈련에 돌입해서 그 폼을 자기 것으로 만든 것이 작년부터인데 드디어 그 결실을 올해 맺고 그것을 6승의 대열에 도달을 하는 박종수 선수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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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쓰러지지 않고 오뚜기처럼 버텨낸 끝에 우승을 차지했어요. 예.
대단하네요, 박종수 선수. 정말 포기할 법도 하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싸움을 했거든요.
예.
모든 자세를, 그리고 30년 동안 갖고 왔던 자세를 일거에 바꾼다는 것이 모험이고, 어떻게 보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확률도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바꿔서 우승을 만드는 박종수 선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예. 예. 참 본인이 고된 노력의 결과가 이렇게 우승으로 보답이 돌아왔습니다. 236대 187점 박종수 선수가 어영준 선수를 완벽하게 꺾으면서 남자 개인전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2016 시즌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앞으로도 많은 대회들이 남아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올해는 메이저 대회를 포함해서 많은 대회가 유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프로 선수들의 기대도 클 텐데 다음에는 더 큰 대회, 더 좋은 대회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오늘 SBS 프로 볼링 시즌 개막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2016 시즌은 이제 막 시작이 됐으니까 앞으로 이어지는 대회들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2016 브런스윅 아마존 수족관컵 SBS 프로볼링 지금까지 중계방송 보내드렸습니다. 도움 말씀에 안효구 해설위원, 캐스터 유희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